자, 더블 쿠션 공격이 예상되는데요.
예. 자, 일단 키스가 나면서 또 한 번 키스가 났는데요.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이 조금 아쉬웠을까요?
지금 1적구 두께를 조금 더 얇게 설정하거나 두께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그 설정 자체가 매우 까다로운 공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30초 안에 치긴 쳐야 되고 지금 굳이 예상을 하면 조금 얇은 두께에서 회전을 절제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 지금 아주 어떻게 잘 좋았어요.
예, 리버스 공격, 역회전 이용해서 공 하나하나에 집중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으로 돌리기.
자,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자, 석점째를 얻어가고 있는 황봉주 선수.
더블 쿠션 공격 들어갑니다.
자, 더블 쿠션. 마지막 단축에 맞고 슬며시 접근을 하는데요. 좋아요.
예. 매우 까다로운 reverse and 더블 쿠션의 공격이었는데요. 일적구 살짝 보내놓고요. 야, 공격력이, 네.
와, 이게 대단하네요. 야, 지금 샷은 다시 한번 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바로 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득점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한 쿠션 더 보고 포쿠션으로 비껴치기 길게 시도했습니다.
예. 자, 보시죠.
저렇게 가면 이제 빠질 데가 없어져 버리죠.
예, 예. 조금 더 안전한 길을 좀 선택을 한 건데요.
네.
예. 두 번째 이닝도 좀 두 점째. 이번에는
옆으로 돌리기. 1적구의 키스를 지금 제거하기 위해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되죠.
예.
자, 여기서 이제 길어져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지금. 길어지는 라인이.
마지막에 조금 늘어질 필요가 있죠. 예. 자, 충분히 이 부분을 좀 감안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이게 스트로크입니다. 부드럽게 늘어뜨려야 돼요.
밖으로 돌리기. 짧게 떨어뜨리면서 이제 이적구를 향합니다. 좋아요. 넉점째.
멀리서 왔는데 한 경기만 하고 이제 집에 돌아가면 안 되죠.
그럼요.
네, 16강, 8강, 4강 올라가야 됩니다.
자, 비껴치기로 한 번 더 돌아와서 안전하게 들어갑니다. 밖으로 돌리기. 대회전으로 한 번 더 돌아서 들어갔습니다. 6개째.
지금 2차전의 성적에 따라서 이 유명한 top class 선수들이 한 주에 몰려버렸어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지금 모여 있는데 이 선수들이 사실은 좋은 기회죠, 지금.
예, 예. 그렇죠.
자, 포쿠션으로.
셋, 넷, 네.
자, 완전히
자, 끌어당겼습니다. 아주 길게 봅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예.
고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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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선택했던 이 샷이 정확하게 지금 성공했습니다. 황봉주 선수입니다. 이번 여덟 번째 이닝의 마지막 주자.
횡단샷 좋아요.
좋아요. 이 황봉주 선수가 오늘 경기 횡단샷이 제법.
네.
지금은 황봉주 선수.
자, 되도록이 재치 있는 초이스입니다.
예.
부드럽게 회전력을 가지고 초이스의 선택이 네, 네.
와, 좋아요. 예.
그런 초이스를 발견하고 초이스 한다는 게 회전력을 살짝 보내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예. 아, 뺐어요.
아, 정말 잘 쳤네요.
좋아요. 예. 지금도 아마 키스에 대한 좀 두려움이
네.
옆으로 돌렸습니다.
자, 여기서
회전은 많지 않았고요. 들어갑니다. 성공.
어려운 고비의 순간을 넘긴 거예요.
예.
사실은 저런 옆돌리기 짧게 치는 게 선수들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공입니다.
예.
자, 어려운 순간을 넘기고 여기서 이제 이건 놓치면 실수가 되는 거죠.
밖으로 돌리기. 예. 밖으로 돌리기 쭉 밀었고, 오, 키스 날 뻔했는데 피했어요.
네.
자, 돌아 나옵니다. 마지막 코너 돌고 득점.
네.
3점,
자, 또.
한 번 더 갑니다. 옆으로 돌리기.
야, 정말 시원하게 가네요.
예.
득점 위주로 가는 거죠, 지금.
자, 이번에는 다음 공까지 노렸어요.
네.
길게 보면서 자, 다음 포지션을 지금 염두에 둔 샷까지 성공을 시키면서
4점,
속도 조절을 잘해야 돼요. 바로 맞출 길은 없습니다. 리버스 엔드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매우 까다롭습니다.
키스 날 뻔했는데 잘 빠집니다.
네.
그리고 리버스 엔드. 아, 좋아요.
네.
5점,
전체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밖으로 돌립니다. 직접 와야 될 것 같은데.
리버스 엔드가 있죠, 또.
자, 그런데 힘이 되는군요.
네, 네.
충분해요. 예. 리버스 엔드로 6점째.
6점,
공에, 네.
야, 이거 좀 난해한데요.
1, 2, 3 이후에 흰 공 근처로 갈 수밖에 없죠, 일단 수구는.
둘. 아, 대단합니다.
이 <laughs> 공의 모양은 근데,
<laughs>
전체적인 어떤 흐름이나 기운 같은 게 지금 황봉주 선수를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네.
본인의 스트로크의 감각도 그렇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좀 흰공 쪽으로 갈 수밖에 없기는 한데, 좀 마치 그러니까요.
네. 빨려 들어가서 가자. 저 그림을 완벽하게 저 속도로 그릴 수 있는 선수가 세상에 존재할까?
예.
좀 그렇게 생각지 않거든요.
맞아요. 예, 예.
모든 흐름이나 감각이 정말 좋은 겁니다, 지금 오늘.
자, 옆으로 돌렸습니다. 정확해요.
아, 네.
그분이 정말 오셨네요. 예.
네.
원하는 것은 지금 다 이루어지는 분위기로 치닫고 있는 황봉주 선수 8점을 만들.
네.